네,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어, 안면마비를 어떻게 접근하고 이제 치료하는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요즘에 이제 저스틴 비버라고 굉장히 유명한 가수가 람세이 헌트에 걸려서 이제 구안와사 이렇게 안면마비가 왔다라고 해서 굉장히 좀 이슈가 된 적이 있었죠. 어, 그러면서 이제 언론에서 소개하기를 람세이 헌트는 굉장히 좀 희소한 병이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많이 하던데, 어, 실제로 어, 구안와사 환자분들을 진료하다 보면은 람세이 헌트가 뭐 그렇게 희소한 병은 아닙니다. 상당히 좀 많이 오시는 병이기도 하고, 그리고 질환의 특징상 조금 더 환자분들이 좀 불편해 하시고 또 회복도 조금 느린 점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 질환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좀 고민을 하고 또 어떤 식으로 좀 생활 티칭을 해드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 영상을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구안와사에 대해서는 저는 좀 굉장히 평소부터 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질환이고, 병원에서 수련할 때부터 어, 특히 이런 환자분들이 특히 한방병원에 굉장히 많이 내원을 하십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제가 전공이 이제 순환신경내과다 보니까 이런 신경학적인 증상인 이제 구안와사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가지고 좀 공부를 하게 됐고요. 좀 논문도 여러 가지 좀 발표를 하고 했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내용은 이천이십일 년 대한연부조직한의학회지에 게재한 이제 논문 내용들을 좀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이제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람세이헌트랑 이제 그냥 일반적인 벨마비, 저희가 이제 안면 구안와사라고 하는 게 흔히는 이제 벨마비라고 하거든요. 이게 좀 어떻게 다른지에 대해서도 많이 궁금해하시는데, 일단은 람세이헌트라고 하면은 마비가 조금 더 심한 구안와사라고 생각하셔도 이제 크게는 틀리진 않습니다. 다만 이제 여기 우리가 mastoid bone이라고 하는 이 뒤에 귀 뒷부, 뒷부분인데요. 이제 한의학에서는 완골혈, 예풍혈 이런 쪽으로 이런 쪽으로 이제 부르고 있는 부위들입니다. 여기들에서 이제 이후통이 이렇게 좀 통증이 있으시고 굉장히 여기가 쏙쏙쏙쏙 애린다 이런 식으로 환자분들이 표현을 하시기도 하고 막 후끈후끈 된다 이런 식으로 많이들 얘기를 하십니다. 염증이 이제 대상포진 바이러스가 이 안면신경절에 침범을 해가지고 여기서 염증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에 이제 이, 이 귀 뒷부분, 이후 부위라고 하는 이 부분에 이제 많이 불편감을 야기하게 되는 건데요. 어, 구안와사 원인 자체도 이제 대부분 대상포진이다, 그러니까 대상포진 바이러스나 이제 바이러스 감염 등이다라고 이제 설명을 많이 하지만, 뭐 이제 이런 람세이헌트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확실하게 그런 바이러스 침범으로 인해서 이루어진 거고, 그래서 어떤 환자분들을 보면은 여기 귀, 여기 이개 부위라고 우리가 하는데요. 이 귀부, 귀 부분에 이제 대상포진처럼 이제 수포가 올라오기도 합니다. 우리가 흔히 대상포진이라고 하면 이렇게 늑간이나 이제 어디 다른 신경절 한쪽만 이렇게 침범을 하게 되는데, 이쪽 안면 신경으로도 침범을 할 수 있어서 나타나는 게 그 람세이헌트 증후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 흔히 항-, 항바이러스제나 이제 뭐 스테로이드 같은 거를 같이 염증 치료를 위해서 쓰지만 이제 신경절 안에 바이러스가 침범을 하게 되면 어, 컨디션이 떨, 이게 시-, 증상이 이제 가라앉아서 이제 바이러스가 다 완전히 사라지는 게 아니라 뭐 컨디션이 떨어지거나 이랬을 때 신경절 안에 바이러스가 이제 활동을 멈추고 있다가 다시 또 이렇게 활동하게 되면은 증상이 이제 재발하는 경우도 있어서 어, 특히 람세이헌트 같은 경우에 좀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더 문제는 뭐냐면 람세이헌트 증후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회복률이 좀 굉장히 낮은 편이에요. 그래서 논문에서 의하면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아예 마비된 상태로 지내느냐 이제 그건 아니고 그 이전과 같은 얼굴처럼 이제 돌아오는 확률이 이제 좀 훨씬 더 낮다는 점이고, 어쨌든 계속 우리가 재활치료, 얼굴도 이제 신경마비니까요. 재활치료를 하고 치료받으면서 어느 정도 이제 회복은 이루어지는데 조금 더 길게 걸리고 약간 더 후유증이 남는 마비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얼굴 근육 이제 마비에 있어서 특히 또 좀 많이 생각을 해봐야 되는 점이 뭐냐면, 얼굴 근육들은 어, 굉장히 좀 작고 세밀하고 어, 여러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위에 제가 사진을 띄워놨는데요. 어, 이제 저희가 썼던 논문에 이제 올라온 사, 그렸던 사진입니다. 보면은 얼굴 근육이 굉장히 이제 얇은 근육들, 이 천층과 심층으로 나눠져서 굉장히 여러 근육들이 있어요. 이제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감정을 드러낼 수 있는 다양한 표정도 지을 수 있고, 뭐 찡그린다거나 이제 막 웃는다거나 할 때 이제 여러 가지 모양들이 나오게 되는 것인데, 어, 이런 근육들이 지배하는 신경은 이제 크게 세 가지, 안면신경은 이제 크게 세 가지 분지로 나눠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양한 이제 근육들 동작을 하게 해주는데, 안면신경이라는 것이 굉장히 좀 특이한 점은 뭐냐면, 안면신경도 이제 뇌에서 나오는 뇌신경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 뇌에서 나오는 신경이 여기 아, 귀 뒤쪽, 우리가 아까 람세이헌트 증후군 환자분들이 귀 뒤가 아프다고 그랬죠. 귀 뒤에 안면신경이 나오는 관, 우리 공이라고 하는 공간은 공, 공, 그 공이라고 부르는데, 그 긴 관이 굉장히 좀 좁고 가느다란 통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경이 염증이 생겨서 붓게 되면 신경이 그 관 안, 관 안에서 압박을 받아가지고 이제 기능을 좀 못하게 되는 이제 이런 상황이 돼서 마비가 일어나게 되는 건데, 여기 이제 위에서 통로에서 막혀서 마비, 위에서 염증이 더 생겨서 마비가 될수록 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나타나게 돼요. 그래서 그 관이 굉장히 긴데 위에 더 상위에서 마비 증상이나 염증이 생길수록 뭐 미각, 안면의 마비뿐만이 아니라 이제 미각 소실, 뭐 청각 과민, 뭐 눈물이 저하, 이런, 눈물 저하 이런 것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안면신경이 이제 운동신경과 감각신경의 이제 혼합신경이기도 하면서 또 부교감신경의 역할 그 성분도 좀 같이 가지고 있거든요. 우리가 신경이 하나의 길로 이루어진 게 아니라 여러 가지 광섬유처럼 이어진 거라고 보시면 쉽습니다. 그래서 부교감신경 역할도 하다 보니까 얘가 점점 더 상위에서 침범을 할수록 눈물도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막 침이 안 나오는 경우도 있고 뭐 이런 경우, 다양한 증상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안면마비가 생겼을 때 본인이 얼굴이 안 움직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다른 증상들이 같이 있는지를 꼭 주, 치료받으시는 주치의 선생님한테 알려주셔야 아, 어느 정도로 마비가 좀 더 심하고 치료가 더 필요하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안면신경의 역할까지 한번 살펴봤고요. 그래도 구안와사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한의치료 수요가 좀 높은 질환입니다. 이제 국내에서도 뭐 아마 언론에서 많이 접하셨을 텐데 연예인분들도 안면마비, 뭐 스트레스도 많이 받으시고 이런 직군이니까 훨씬 더 자주 오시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안면마비가 온 경우에 이제 그런 침치료를 받으시는 경우도 많고 해외에서도 뭐 안젤리나 졸리라든지 이런 유명한 스타들도 구안와사에는 침치료를 받아서 효과를 본 사례들이 많이 언론에 보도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치료 방법과 이제 생활 습관에 대해서 이제 환자분들한테 저는 주로 어떻게 설명드리고 있냐면, 일단 초기에는 협진 치료를 좀 많이 추천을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뭐 어차피 환자분들이 뭐 신경과나 뭐 한의원을 대부분 다 같이 다니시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제 신경과에서는 뭐 항바이러스제랑 이제 스테로이드 처방을 받으시고 이제 한의과에 오셔서 이제 침치료로 이제 개별 얼굴 근육들에 대한 자극과 이제 재활 치료를 받게 됩니다. 요즘에는 이제 장, 재작년부터인가 첩약 건강보험이 시행돼가지고 이제 안면마비의 구안와사에 대해서는 이제 한약도 이제 보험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전체 한의 의료기관이 되는 게 아니라 이제 시범 사업을 신청하는 기관만 되기 때문에 내원하시기 전에 한번 문의를 하시면은 이제 첩약 건강보험의 적용 기관이면 이제 한약을 이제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처방을 받으실 수 있고요. 또 전, 마비, 저는 이제 병원에서 근무할 때는 구안와사가 이제 온 경우에는 마비 초기에는 최대한 좀 입원하셔서 집중 치료를 좀 받으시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침치료도 입원하면 하루에 두 번 이상 받을 수도 있고, 뭐 마사지라든지 뭐 물리치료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서 좀 다양한 자극을 받아, 받으면서 치료를 할 때 제가 경험한 바로는 예후가 훨씬 더 좋고 회복이 좀 빨랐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주 정도 후에 근전도 검사를 시행하게 되는데, 어, 그럼 왜 시작 그 마비가 오자마자 근전도를 시행하진 않냐라고 이제 물어보시면은 이 주 정도가 대략적으로 그 마비가 최대한 다 진행된 단계라고 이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구안와사를 치료받으면서도 계속 아, 마비가 좀 더 진행되는 것 같다라고 설명하는, 그러니까 약간 계속 좀 먹먹하다 더 약간 이런 경우들이 있는데, 한 발병 초기부터 해가지고 한 일, 이 주 정도는 조금 개인에 따라서 더 진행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게 만약에 이제 치료를 받으면 좀 그 속도가 좀 늦어진다 이런 식으로 설명을 좀 드리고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구안와사 치료, 뭐 람세이헌트도 똑같은데요. 할 때 이제 생활 습관에서 몇 가지 좀 주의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핫팩을 너무 오래되고 계시는 분들이 있어요. 핫팩보다는 이게 본인이 더 운동을 하려고 하고 이렇게 막 그 얼굴 표정을 많이 짓고 이런 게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근데 이제 어, 어쨌든 안면에 마비가 온 거기 때문에 하루 종일 굉장히 우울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특히 요즘 같은 시, 시기는 마스크를 많이 쓰고 있어서 어, 뭐 더 표정을 지을 이런 기회들이 좀 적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 보면은 핫팩을 이제 마비 측 얼굴에 올려두시고 그냥 하루 종일 누워 계시고 이런 분들이 있었는데, 뭐 제 생각에는 이것보다는 오히려 더 막 많이 웃고 대화하고 이렇게 해야 이제 이 질환이 훨씬 더 좋아진다고 설명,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얼굴 근육이라는 게 굉장히 좀 작은 근육들이고, 특히 얼굴 근육이는 이제 불수의근이라고 해서 우리가 이제 손은 이렇게 수의근이라고 해서 생각을 하면 움직일 수 있지만 얼굴의 작은 근육들은 이제 막 굉장히 우리가 막 엄청 막 깔깔깔 웃거나 뭐 어떤 막 감정적인 어떤 motivation이 있어야 이렇게 해야 이제 나오는 거여서 어, 많이 웃고 대화를 하고 할수록 이제 그런 내가 이제 수의적으로 움직이지 못하는 이제 그런 근육까지 움직임을 통해서 훨씬 더 재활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여러 많이 간과하시는 부분이 이제 우리가 안면마비가 오면 눈을 한쪽을 잘 못 감고 이제 이제 입, 입에 음식이 자꾸 끼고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근데 이제 눈을 이제 완전히 다 이제 눈이 이렇게 닫히지를 않으니까 눈이 이렇게 약간 뜨고 살게 되는데, 이제 그러다 보면 안구가 아무래도 건조해지다 보니까 이제 결막 손상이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면 시에 안대, 수면 시나 이제 평소에 좀 안대를 착용하시는 것도 좋고, 어, 인공 눈물이나 혹시 뭐 안연고 같은 게 있으시면은 이런 거를 좀 수시로 좀 발라주시는 게 나중에 회복되고 나서도 이제 구안와사 후에, 구안와사 회복되고 난 후에도 어 이제 결막 손상이 혹시 온 경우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방지하는 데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또 환자분들께서 이제 많이 여쭤보신 게 어, 왜 마비가 안 된 반대편 얼굴에도 좀 침을 놓냐 이런 것들을 물어보신 경우들이 있었는데, 어, 저는, 저는 어떻게 설명을 드렸냐면 이쪽 얼굴을 못 쓰다 보니까 이쪽 반대편 얼굴을 더 많이 쓰시게 되는데 이제 얼, 얼굴을 이쪽 근육 과사용하게 되다 보니까 훨씬 더 빨리 피로가 오고 통증이 생긴다고 하신 분들도 많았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는 차원도 있고, 또 양쪽에 안면의 피부 감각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뇌신경에서 이제 양쪽 감각을 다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많, 경우라고 설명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이제 양쪽을 자극했을 때 이제 훨씬 효과가 더 좋다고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또 이제 뭐 예전에 침구 문헌의 침, 그 침구학 관련 문헌에서는 반대편, 안면 마비가 왔을 때 이제 반대편만 치료를 해, 하는 어떤 그런 침법들도 있거든요.
어쨌든 뭐 예전, 예전에서부터 현 시대까지 이제 구안와사 치료법에 있어서 양쪽을 다 치료하거나 이제 반대편도 치료하는 이런 것들은 상당히 좀 보편화된 그런 방식이라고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요즘에는 이제 고유수용성 감각을 촉진하거나 이제 자극한다는 내용으로도 같이 좀 해석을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또 이제 무저항 가동기법이라고 해서 이제 이것도 고유수용성 감각 촉진의 좀 일환인데요. 요즘에 이제 그 추나 치료의 일환으로 이제 자생한방병원에 이제 신준식 박사님께서 개발하신 에스제이에스 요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침치료와 함께 이런 안면의 추나 기법을 사용해서 이제 치료를 하기도 하는데 저도 병원에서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피부나 이런 데 감각을 계속 주고 또 내가 계속 어떤 그 이 근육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에 대해서 어, 주치 선생님과 상담을 하셔서 그 근육의 역할들을 계속적으로 반복 훈련해 주시는 게 어, 결과적으로 구안와사에서 침치료와 더불어서 효과적인 치료법이었던 것 같고요. 어, 빠른 구안와사의 경우에 빨리 치료받을수록 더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마비가 며칠 후면 풀리겠지, 일시적인 것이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좀 빠른 시일 내에 의료기관을 방문하시길 바라고요. 또 구안와사 같은 경우에 특히 좀 주의해야 될 점이 이제 뇌졸중 같은 것과 이제 감별을 해야 됩니다. 뇌졸중 같은 경우에는 뭐 안면마비가 오면서 팔다리에 힘도 같이 빠지기 때문에 어, 좀 빨리 감별할 수 있는 거긴 한데, 그래서 요즘 초기에는 구안와사가 왔을 때 뭐 엠알아이나 씨티 촬영을 이제 권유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서 어쨌든 안면의 감각이 조금 이상하다 혹은 뭐 마비가 왔다 하시면은 이제 빠른 시간 내에 이제 의료기관을 방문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이제 오시, 오시면은 열심히 치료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고요. 혹시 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이제 메일 주시거나 하시면은 이제 성실하게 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